지난 금양 영상에서 류광지 회장의 주식 차익 내용을 심도 있게 다뤘었고요. 영상에서 전달드렸던 조선일보의 기사는 현재 삭제가 된 상황이라고 합니다. 어찌된 영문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혹시 나중에라도 삭제가 된 이유를 알게 된다면 방송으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더본코리아 주총이 있었습니다. 날짜는 삼월 이십팔일이었고요. 더본코리아 상장 후에 첫 주총인데 현재 더본코리아가 처한 상황이 있다 보니까 백종원 대표가 직접 참석을 해서 사과하는 분위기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여전히 더본코리아는 너무나도 많은 문제 위에 새로운 문제들이 얹혀지고 있으며 문제의 릴레이가 어디까지 갈지는 현재로서는 아무도 모른다. 결과적으로 백종원을 바라보는 국민들의 인식이 실제로 많이 바뀌었습니다. 과거에는 독보적인 대한민국의 요리사이자 요리의 구루였는데 이제는 의심의 여론이 많이 생긴 게 사실이고, 더 큰 문제는 앞으로도 더본코리아가 어떤 사업을 하든지 간에 살얼음판 위를 걷는 상황처럼 조심해야 되는 상황이 돼버렸다는 겁니다. 더본코리아가 여기까지 오게 된 원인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필연적으로 일어날 수밖에 없는 일이었다라는 관점이 흥미로워서 에스비에스 라디오의 고란 기자님의 방송을 가져왔고요. 영상 링크는 본문에 삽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본코리아가 현재 겪고 있는 상황은 매우 복합적이지만 근본적으로는 상장을 해서는 안 되는 회사가 상장을 했을 때 일어나는 일이다. 프랜차이즈 사업의 특성상 상장을 하면 이해관계가 뒤엉켜버려서 갈등이 필연적으로 생기는 구조가 되는 것인데, 그 주체는 프랜차이즈 본사랑 프랜차이즈 점주랑 그리고 투자자입니다. 점주의 입장에서 보면 많이 파는 것도 중요하지만 수익을 많이 남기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점주가 돈을 더 벌어가는 구조가 되려면 사실상 이미 나온 수익을 나누는 제로섬 게임이기 때문에 본사는 상대적으로 덜 가져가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되면 본사에게도 안 좋지만 투자자에게도 안 좋은 상황이 된다는 겁니다. 투자자는 본사가 이익을 많이 남겨야 배당과 같은 주주 환원으로 이익이 늘어나기 때문이고요. 거꾸로 본사가 상대적으로 더 많은 이익을 가져가는 구조가 되면은 점주 입장에서는 역시 제로섬 게임이기 때문에 빼앗기는 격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불만이 생길 수밖에 없고, 실제로 연돈 볼까치 사태나 더본코리아의 소스 납품 과정에서 빚어진 사태 등등이 실제로 있었습니다. 본사랑 가맹 점주와의 갈등은 삼각관계의 구조상 투자자, 점주, 본사가 모두 다 윈윈윈 하기는 어려운 구조다. 그렇다면 투자자, 본사, 점주가 모두가 다 행복해질 수 있는 방법이 있긴 한데 바로 가격 인상입니다. 근데 만약 가격 인상을 하게 되면은 외부에서 들어오는 수익의 파이 자체가 커지는 전략이기 때문에 해결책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 대목에서 가장 중요한 주체인 소비자가 등장을 한다. 소비자의 이해관계를 고려했을 때 가격을 건드리는 전략은 엄청난 무리수가 될 수가 있다는 건데, 더본코리아도 역시 이번에 잘못 건드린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고, 최근에 일어난 백햄 사태나 감귤 맥주 사건, 브라질산 닭고기를 사용한 밀키트 문제라든지 이 문제들은 바로 소비자 단에서 불거진 문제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수익의 파이를 키우려고 내린 결정이 얼마나 치명적인 리스크로 돌아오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더본코리아는 요식업뿐만 아니라 제조업까지 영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소비자 민감도는 훨씬 더 높은 상황이었고, 실제로 회사에 가장 치명적으로 작용했던 문제들은 소비자를 대하는 더본코리아의 태도에서 비롯되었다는 겁니다. 상상을 초월하는 파괴력으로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 더본코리아 사건의 본질에는 그 중심에 소비자가 있다라고도 볼 수 있는 겁니다. 여기까지는 구조적이고 또 고질적인 문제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어, 이런 갈등 구조는 사실 더본코리아에게만 해당이 되는 건 아닙니다. 반면에 더본코리아만의 문제는 따로 있다는 건데, 이 부분은 이재용 회계사님의 방송을 참고했고요. 한 시간이 넘는 영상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풀 영상의 링크는 본문에 걸도록 하겠습니다. 더본코리아에 눈여겨봐야 될 너무나도 중요한 부분이 점점 더 올라가는 매출액의 비밀이 폐점률과 출점률에서 찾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먼저 더본코리아의 매출은 매년 잘 나오고 있고 올해도 잘 나왔다라고 합니다. 표를 보시면 더본코리아의 스물다섯 개가 넘는 브랜드를 확인할 수가 있고, 매장 수가 백 개가 넘는 브랜드는 노란색으로 칠해져 있고요. 한신포차, 빽다방, 홍콩반점, 역전우동, 롤링파스타, 백보이 피자, 이렇게 여섯 개의 브랜드가 가맹점 수가 백 개가 넘는 브랜드들입니다. 참고로 빽다방은 무려 천칠백 개가 넘습니다. 엄청난 숫자라고 할 수가 있고, 표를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 말 기준으로 점포수는 무려 이천칠백팔십오 개라고 합니다. 여기서 성장하는 브랜드, 즉 점포수가 더 많아지고 있는 브랜드는 단 여덟 개이고 하락하는 브랜드는 무려 열일곱 개다. 폐점률과 출점률도 보겠습니다. 출점은 새로 생겨나는 가맹점이고요. 폐점은 망하거나 사라지는 가맹점입니다. 지난 삼 년을 합쳐보면은 출점이 천육백 개, 폐점은 오백팔십 개입니다. 여기에 더본코리아 매출 상승의 이유가 나오는 건데, 프랜차이즈 사업의 특성상 실적은 출점수랑 비례를 한다라는 겁니다. 출점을 많이 하면 할수록 실적은 그냥 잘 나오는 겁니다. 여기서 하락 브랜드가 열일곱 개나 된다라고 했고 가치가 떨어진 브랜드가 사라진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데미지를 입는 것은 점주지 본사가 아니라는 겁니다. 본사는 새로 또 브랜드를 만들어서 출점 점포를 높이면은 실적은 같이 올라간다라는 거죠. 고로 더본코리아는 지난 삼 년간 천육백 개나 출점을 했기 때문에 폐점이 오백팔십 개임에도 불구하고 실적은 점점 더 좋아졌던 것이다. 망하는 브랜드도 생겨났으나 새로 생기는 브랜드가 더 많았기 때문에 출점률을 높이는 전략을 통해서 이런 결과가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고, 여러 브랜드가 생기고 또 사라졌지만 어쨌든 현재 남은 브랜드는 스물다섯 개라는 겁니다. 근데 이 숫자도 대단히 많은 숫자라는 거죠. 결국 더본코리아의 핵심 전략은 출점률 관리인 것이고, 위에서 언급했지만 폐점의 리스크는 가맹점 점주가 짊어지는 구조다 보니까 본사에서는 새로운 브랜드를 내고 출점을 일으키는 전략이 가장 중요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식당이 망해도 리스크를 감당해야 되는 것은 본사가 아니라 가맹 점주의 몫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최대한 많은 브랜드와 출점으로 더본코리아의 실적은 지난 삼 년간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성장 브랜드 여덟 개 대비 하락 브랜드 열일곱 개라는 비율이 보여주듯이 식당의 퀄리티는 사실 요식업의 본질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이게 과연 롱런할 수 있는 전략인가 라는 의문은 여전히 남는다라는 거죠. 이 부분이 주가에 반영이 된 것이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방송과 예능에서 엄청난 활약을 하면서 백종원만의 특별한 이미지가 형성이 됐는데, 백종원은 자수성가한 사람이며 본인도 어려운 과정을 겪었기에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선량한 사람이라는 이미지가 형성이 되었고, 바꿔 말하면은 기대치가 너무 높아졌다라는 겁니다. 높아진 기대치에 대한 부응은 너무나도 힘든 일이기도 하고, 백종원은 기대치를 만족시키지 못했을 뿐 아니라 너무나도 큰 실망감을 줬다라는 겁니다. 정리하면은 현재 더본코리아 위기의 본질은 백종원의 왜곡된 이미지와 실제 모습의 괴리, 출점에만 집중을 하는 전략과 여기서 비롯된 브랜드의 퀄리티 저하, 점주에게만 떠넘겨진 폐점 리스크, 상장을 하면서 구축된 갈등 구조 등등이 더본코리아가 직면한 위기의 원인이 아닌가 라는 생각을 끝으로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